네, 저는 부울경 바다수영협회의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상만이라고 합니다.
바다에서 수영하는 동호인들끼리 한번 모여서 함께 어, 바다를 즐기자, 그런 취지로 이제 모이게 됐고요. 현재 전국에 서른아홉 개의 동호회가 어, <clears throat> 구성된 그런 협회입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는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에 각 수영을 하는 동호인들이 저희들 협회 동호회로 소속이 되어 있고요.
오픈워터는 실내 수영과 다르게 아, 바다에 또는 강에
아, 정해진 코스로 모두 모여서 그 길을 함께 가는 바닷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라는 옛날에 바다의 옛글이고 그 거기에다 길을 붙여서 그 아랏길이라고 명명을 했죠. 근데 오픈워터에서는 아, 거의 수심들이 최소 삼 미터에서 뭐 칠, 팔 미터 이상의 그런 그 깊은 수심에서 하기 때문에 체력들을 평소에 그 기르지 않으면 오픈워터에 도전하기가, 오픈워터를 즐기기가 정말 힘들죠. 그러니 평소에 꾸준히 어, 체력 단련을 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부산 서구에 위치한 송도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 송도해수욕장, 아, 앞쪽에는 구조물들이 네 군데가 있거든요. 그 구조물을 한 바퀴 돌아오면 육백 미터입니다. 그래서 보통, 아, 다섯 바퀴를 돌게 되면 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삼 킬로미터를 자기가 몇 분 정도에 돌 수 있는지 그런 기준이, 어, 확실하게 서 있는 곳이라서 그런 구조물이 서 있는 송도 해수욕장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모든 수영하는, 바다 수영하는 오픈워터를 즐기는 분들의, 아, 로망이 있습니다. 늘 육지에서 바라보던 것을 수영을 한번 해서 돌아왔을 경우 그, 어, 감흥이 상당히 남다르거든요. 제주도의 정방폭포를 바라보고 즐기고 다시 돌아왔을 때 남겨졌던 기념사진들을 보면 정말 오픈워터의 짜릿한 그런 희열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어, 경험이었습니다.
계절에 따라서 아침에 해무가, 운무가 많이 끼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더 침착하게 바닷가의 소리를 들어본다든지 그렇게 해서 방향을 좀 잡는다든지 애초부터 그런 코스는 피해야 되겠죠. 아, 일단 오픈워터는 아, 몸에 긴장을 푸셔야 되고요. 호흡을 보통 때보다 더 길게 편안히 하시고 자기의 목표 방향을 정확하게 어, 잡고 난 뒤에 그 방향이 틀어지지 않도록 서너 번의 스트로크와 함께 상체를 들어서 전방을 주시하는 그런 영법들을 한 번씩 해야 합니다. 초신자 시절에는 어, 오픈워터를 즐기면서 어, 조금씩 연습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리하면서 주변의 분들과 어, 호흡을 맞춰가면 즐겁고 안전한 그런 오픈워터로 어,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어, 이번 광주 FINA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에서 저희들이 참여의 그런 팀들이 꾸려진다 하면 아, 오픈워터에서는 단연코 저희들이 부울경 바다수영협회가 정말 아, 단합된 좋은 모습으로, 좋은 기록으로, 그리고 좋은 내용으로 아, 대회에서 입상하는 그런 어, 부분을 바람을 가집니다.
이공일구 광주 FINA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화이팅!